어, 한번 나 해보고 싶었어. 이렇게 딱 띄워놓고 여러분들 작은 작은 혈귀술 해보겠습니다. 이야! 싹 다! 싹 다 출발해! 여러분들 가셔가지고 어, 하셔야 합니다. 싹 다 가서 토랴몽에게 백을 구 즐겨찾기 가자! 아, 이렇게 띄워놓은 게 아니라고요? 어. 야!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배웠다. 자, 와! 자, 이렇게 와! 여러분들 우리 진짜, 아, 근데 애기 귀엽다. <laughs> 이소대까지만 가자! 이, 이소대까지만! 으아! 으아! 이야! 아, 이소대는 부족하네요. <laughs> 이거밖에 안 돼! 좀 더 가란 말이야! 할 수 있어! 할 수 있어! 아, 이거 꺼놨구나.
수가 없어요. 죄송합니다. 감사합니다. 페나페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어.
<coughs>
제발 조금만. 아, 팬가입이 어디서 봐, 님들?
아이고.
나 어디서 본지 몰라요.
<laughs> 아이고 왜 열두 명이나 뜨네.
아, 이건가?
잠깐만 왜?
채팅창에 떠. 아, 천 돌파했네. 아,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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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처음 뵙겠습니다. 아이고 안녕하세요.
아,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 반갑습니다. 밑에 채팅창?
레전드. 오!
초록글씨?
어, 근데 심지어 무, 무도 있어, 무.
저거 어떻게 끄지?
오.
화이팅.
와, 엄청 오래네.
선물 받았네요. 아 이거 아닌데?
자, 이렇게 <laughs> 무저씨들까지. 무저씨들! 굉장히 sweet하시네. 감사합니다.